인천광역시 동구 방축로 백구십삼 송림동에 자리한 인천시 동구 치매안심센터. 오, 좋은데? 치매 통합관리를 하는 곳이란 말이지. 향긋한 커피 있습니다. 누구라도 언제나 부담 없이 올 수 있는 동네 사랑방이자 치매 조기검진에 치매 치료비 지원도 받을 수 있으니까 어서와 봄직. 어, 여긴 뭐하는 곳? 와, 신통방통한걸? 치매 어르신을 위한 맞춤형 인지훈련, 실버과 친구 해범직. 와, 미술 시간도 있어. 다양한 미술 활동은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니까 바람직. 자, 이번엔 끝까지 생긴 대로 놀더라. 노래 한 가락도 불러봄직. 치매 없는 활기찬 노년을 위해 찾아가는 치매 환자 맞춤형 사례관리, 실종 예방사업, 치매 홍보사업까지 지역주민 곁에서 함께합니다. 어르신, 좋은 물품도 받아가세요. 오, 듬직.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치매 전담형 주간보호센터도 있으니까 우리 동네 믿음직. 치매 환자와 가족의 정신적, 경제적 부담을 해결하고 희망을 꽃피우는 건강한 인천 동구. 치매 없는 명품 동구.
인천광역시 동구 치매안심센터.
아이, 뭐 하는겨? 나는 벌써 왔다 갔다니까. <clears throat>